남자들이라면 누구나 가지고 있는 탱크에 대한 로망. 어릴 적 조립식 탱크를 만들면서 자신만의 탱크전을 상상했던 남자들이라면 절대 놓칠 수 없는 게임이 있습니다. 바로 월드 오브 탱크입니다. WGL 에이펙 2014 시즌2 골드 시리즈 3라운드 아랫대와 희익의 대결. 많은 분들의 예상대로 아랫대의 승리로 끝이 났습니다. 이어서 펼쳐질 시즌 파이널 아랫대의 선전을 기원합니다. 끝이 보이지 않는 적과의 대치, 그리고 그 속에서 질주 본능을 억누르고 있는 당신. 그런 당신에게 강력하게 추천하는 오늘의 탱크입니다. 타 중전차에 비해 넓은 시야, 적절한 기동 능력, 넘치지도 부족하지도 않은 적당한 화력, 단단한 머리, 미국 탱크의 특징인데요. 이 특징을 모두 갖춘 탱크가 있습니다. 바로 T32입니다. 넓은 포각과 빠른 조준, 정교한 라인을 형성하는 월드 오브 탱크 극강의 포탑. 전면 298mm의 장갑을 자랑하는 T32. T29보다 빠르고 T34보다 기동력이 좋아 중전차 중 가장 뛰어난 기동성을 보인다고 할 수 있습니다. 관통력이 약간 부족하지만 공격력과 연사력이 좋은 105mm 포를 갖고 있고 하향 부양각이 좋기 때문에 hull down에 특화된 중전차. 차체가 작고 낮아서 적의 포를 피하기 쉽고 아담한 디자인 때문에 반응이 빠르고 멀티태스킹도 문제가 없습니다. 그럼 여기서 동tier인 영국의 대표적인 중전차 카나번을 탱2와 함께 비교해 보겠습니다. 먼저 장갑을 비교해 볼까요? 둘 다 비슷하지만 경사도가 있는 T32가 좀 더 유리해 보입니다. 이번엔 주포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화력은 카나번이 좋아 보이지만 적의 공격을 온몸으로 받아내는 중전차의 특성상 T32가 팀 승리에 조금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이상 T32에 대해 알아봤습니다.